내가 좋은 습관을 길들이지 않으면은요, 나도 모르게 옳지 않은 습관이 자리 잡힌다. 자, 여기 보면 그 여러분 매직노트, 매직노트잖아요. 이게 원력입니다. 원력. 원력을 한꺼번에 쭉 보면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뭐가 나와 있어요? 이벤트 고객, 그달에, 그달에 내가 어떤 기준들을 잡았는지, 난 진짜 이번 달에 한번 십오 세 되는 사람들 든든한 종신보험, 건강보험, 그리고 또 건강보험 해서 세트 판매로 굉장히 한번 이게 저렴한 보험료이면서 생애 첫 보험을 이렇게 우국의 알찬 명품 보험으로 만들어주겠다. 한번 십오 세를 쫙 찾아봐야지 하면서 여러분 기준을 잡는 거예요. 그 매직아이 이름 찾는 데서 여러분들, 어, 거기 속성 부분에 나와 있잖아요. 쭉 적어보고 여기에서 통과된 사람, 계약한 사람은 체크, 그리고 그 다음 달 또 이골에 또 넘어가고, 이게 계속적으로 반복이 되어야 되고요. 여기에서 이십 분 동안 여러분들은 시간 일정 짜는 게 여기에, 여기에 나와 있잖아요. 하루하루에 할 일, 꼭 우리는 보험 설계사에 관련된 일만 아니잖아요. 네, 개인의 일, 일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예, 뭐, 여러분들이 하실 일, 하루에 하셔야 될 일들을 체크를 하시고, 그리고 여기에서 월요일부터 해서, 네, 토, 일까지 다 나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한번 여러분들 하루 일과를 기록을 해보자고 그랬잖아요. 전화는 했는데, 열 통화 했는데 방문 약속이 두 개가 되더라. 그리고 거기에서 상담은 얼마나 되더라. 상담을 했는데 개인정보를 동의를 받아와서 이 사람의 내 고객은 아닌데 모든 정보를 내가 알게 되었다라는 거. 그리고 체결은 몇 건을 했고, 일주일에 두 건을 체결을 했고, 이 체결한 사람한테 습관적으로 소개해주세요 했더니, 예, 소개가 한 명 나왔다라는 거. 그리고 한 주에 내가 일을 하면서 반성을 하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반성과 감사의 한 주를 보낸 걸 기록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여기에다가 메모란에는 여러분들께서 필요에 따라서 내가 이걸 이 가지를 한번 계획을 세웠다면 적어보시던지, 그리고 여기에서 뭐 클로징이 됐다면 실제 이런 그 사항들을 기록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계획을 먼저 세워보시라는 거예요. 꾸준하게 계획을 세우고 철저하게 만나면 클로징이 굉장히 빨라질 수도 있죠. 저는 이걸 굉장히 하루에, 어, 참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 데일리 리포트를 저는 기록합니다. 왜냐하면 까먹어요. 금방금방 까먹기 때문에 그날그날, 그리고 했던 통화, 좀 중요한, 예, 관리자들하고 통화했던 내용들 기록을 해놓고, 그리고 내가 놓치는 부분이 있으면 안 되고 하기 때문에 빽빽하게 저는 합니다. 여기에서 하루하루. 여러분들도 음, 다가, 다 하지는 못해. 예를 들어서 아우 주간은 내가 고객을 누구 만나고 하루에 그래 이성란 삼 방 한번 하라고 하니까 음, 너 시켰으니까 내가 한번 해볼게 라고 결심을 하셨다면 여기에서 오전에 열 시에 누구 누구 만나고 어, 아니면 점심시간에 같이 고객하고 식사하고 그러면 사방 오방도 돼요. 음, 오전에 한번 해보세요. 그럼 사방 오방도 나옵니다. 이렇게 기록을 하시고 어, 좀 시간이 가능하고 좀 새벽에 일어나서 다들 잠자고 내가 한 삼십 분 한 시간 정도 나를 위해서 시간을 투자할 수 있다라고 하신 분들은 여기서 데일리 리포트까지 같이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 그 프랭크 베트거가 굉장히 기록을 잘했던 게 여기에다가 이 고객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그런 부분들까지 성격 그리고 좋아하는 거, 무엇을 이 사람이 선물을 받으면 좋아하는지 이런 게 빽빽하게 기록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계약을 했다면 그 계약한 고객님들을 여기에다가 아이고 이성란 고객님을 예, 내가 계약을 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의 모든 가족관계 그리고 계약은 있지만 계약자가 누군지 피보험자가 누구인지 상품은 어떤 상품인지 그리고 좀 부족하다고 하면 여러분 여기에다 포스트잇을 붙여가지고 좀 추가적인 메모를 또 하시고 그렇게 하셔요. 자, 고객, 고객을 영어로 하면 제가 예, 매직노트 얘기하면서 굉장히 강조를 많이 예, 드렸던 부분이죠. 고객이 영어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Customer라고 얘기했죠. Customer. Customer를 이렇게 쭉 영한 사전에서 보면, 영한 사전, 한영 사전이 아니라 영한 사전에서 보면 뜻이 두 가지가 나와 있다고 그랬어요. 첫 번째 뜻은 그냥 말 그대로 예, 고객, 그리고 중요한 건 단골. 예, 댓글로 한번 써주세요. 단골. 이 customer의 그런 뜻의 첫 번째 단어는 단골. 단골은요, 어제도 내가 지난달에, 지난 여름에 거기에서 옷을 샀다면 내가 또, 어, 올해도 나는 그곳만 가는 거예요. 저는 정말 그게 심해요. 나는 한 사람한테 좀 이렇게 딱 빠지잖아요. 그러면 진짜 지금도 막 전화해서 일부러 물어봐요. 아, 보험 이번 달에 많이 했어? 그러면 막, 막 제가 해주고 싶은 거예요. 있어요. 제가 recruiting 한 사람. 그런데 너무 예, 늘 소통을 하니까. 그리고 안 되면 누구라도 누구 없나 하면서 소개를 해주고 싶어요. 저 같은 사람은. 예, 자주 가. 계속 어떤 일이 있으면 그 사람 머리 회로에는 나라는 사람. 진짜 내가 뭐 보험 누가 물어봤어. 아니면 이 사람이 보험 필요할 것 같아. 그 씨한테 물어보면 돼. 이 사람 있잖아. 정말 때때마다 필요한 거 다 알려주고 뭔가 문의를 하잖아. 제때제때 진짜 답변 잘해주거든. 너 소개해줄게. 라고 하면서 단골을 만들어요. 그런데 또 하나의 단어에 음, 여기에는 구어로 써요. 놈.
녀석. 여러분, 그 영한사전 한번 있으시면 찾아보세요. 예, customer 당, 예, 영어, 영한사전을 보면 꼴보기 싫은 녀석, 다루기 까다로운 녀석, 힘든 녀석, 녀석이에요, 녀석. 그, 그건 무슨 얘기예요? 이 customer라는 단어가 똑같은 단어인데 왜 두 가지로 나눠질까요? 진짜 우리 님이 하시나, 미님이 하시나, 성님이 하시나, 님께서 하시나, 누가 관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내 단골이 되기도 하고, 예, 이놈 저놈 보기 싫은 놈, 꼴 보기 싫은 놈이 되기도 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요? 그건 내가 그만큼 어떻게 고객에게 마음을 다했는지. 그래서 제가 드렸던 말씀이 이거예요. 읽어보세요. 시작. 청약은 고객을 관리하는 게 아니라, 관리가 아니라, 예, 우리가 어떻게 관리를, 관리라는 단어 어쩔 수 없어서 저는 쓴 거예요. 고객을 위하는 마음, 마음, 즉 노력의 결과예요. 이 노력을 하는 거는 우리의 정말 진심을 담아서 우리 업입니까? 업입니다. 업을 최선을 다해서 하면은 당연히 청약은 그 당연한 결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청약을 위해서 내가 막 이게 너무 계획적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은 고객도 그 느낌 쭉 똑같이 전달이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얘기는 누가 했다고요? 네, 이성란이 했어요. 이성란이. 저는 그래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어요. 부족함이 많았기 때문에. 제 별명이 제가 뭐라고 했어요? 처음에 입사하니까 쟤는 삼 개월짜리야. 예, 삼 개월짜리래요. 제 별명이. 저렇게 다니다가 금방 그만둘 거야 라고 했는데, 네, 이십 년, 이십 년 다녔죠. 이십 년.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내가 이 일이 아닐 거야 라고 한다면 그 임계점을 꼭 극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세 가지 시간 관리의 그런 프로세스 세 가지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perceive예요. Perceive. Perceive your, your time이에요. 그건 무슨 얘기냐? 당신이 당신에게 주어진 이십사 시간의 시간을 어디에 얼마나 쓰고 있는지 이게 중요해. 인지를 해야 돼. 인지. 인지가 안 되면은 항상 바쁘다라는 게 합리화가 돼버리는 거예요. 다들 요즘에 힘든 상황이야 라고 하면서 합리화를 시-, 시킨다. 두 번째는 plan your time이에요. 당신의 시간 계획을 세워라 라는 거고요. 우리 practice 있잖아요. Practice your time. 세 번째는 당신의 시간을 계획하고 또 어디로 가는지 알고 있었다면 정말 중요한 거는 무엇이다? 실천해라. 실천만 하지 말고 제가 다음에 평가하는 거 plan do see 이후에 내가 활동하고 난 이후에 코칭 기법에 굉장히 많이, 아, 소프트뱅크 있잖아요. 예, 손정의 그 회장님. 거기가 급성장할 수 있었던 그 기법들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절대적으로 실천만 했다고 해서, 예, 결과가 나오지는 않아요. 그걸 평가하고 분석하고 내가 수정 보완을 했을 때, 예, 더 나아지는 실력이 나타난다라는 거. 빠른 속도로 자기 경영에서 성, 승리를 하고 싶은 사람들은요, 제가 나중에 이거 평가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이걸 했느냐 안 했느냐에 따라서 실력이 올라가고 그 자리에서 머물고, 머무는 게 아니라 또 도태되고 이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내가 사용하고 있는 시간을 알고 나만의 규칙을 정해놓으면요. 제가 그래서 항상 규칙을 많이 정하자고 말씀을 드리기도 합니다. 나는 한 달에 적어도 모든 고객에게 all touch를 하겠다. 디엠을 발송한다라든지 문자를 보낸다라든지 이렇게 하겠다라는 부분을 음, 말씀을 드렸어요. 시간 관리는 하루아침에 완성할 수 있는 이벤트적인 게 아니에요. 뼈아픈 노력이 뒤따라야 되는 거예요. 반복적으로. 그리고 어, 늘 하긴 하는데 이게 결과가 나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음, 그 개선할 수 있는, 그 보완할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또 말씀을 드린다고 제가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죠. 자, 여기 보면은 꾸준함이에요. 꾸준함. 꾸준히 노력해서 내 몸에 습관이 돼서 동물적 감각을 길들여서 어, 체득해 나가는 과정이다. 따라서 시간 관리에 관해서 좋은 습관을 들이면 된다라는 거예요. 좋은 습관. 내가 좋은 습관을 길들이지 않으면은요, 나도 모르게 옳지 않은 습관이 자리 잡힌다. 나는 오전에 일방을 해야지 라고 그 습관을 길들이지 않으면 내가 원치는 않지만 아침에 언니들하고 수다 떨고 오전 금방 훅 보내는 안 좋은 습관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내가 오전을 시간을 흐지부지 보내려고 그렇게 계시는 게 아니에요. 무엇이라고요? 좋은 습관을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 매니저님들이 계신다면. 예, 그래서 정말 성공한 사람들은 실패한 사람들이 하기 싫어하는 것을 하는 사람들이다. 시간은 주어진 게 아니라 내가 만드는 것이다. Make time, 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